DramaFingKka입니다. 조선 영혼가출 드라마 철인왕후입니다. 구사일생으로 살아남은 철종이와 죽음의 위기에 임박한 중전의 모습으로 십팔 회가 마무리되었죠. 그럴 리가 없었겠지만 김병인이 폭주하여 중전을 진짜 죽이지는 않을까 걱정을 했었는데요. 김소영의 몸에 김소영을 밀어내고 다른 영혼이 차지하고 있다 생각했던 김병인은 너무 무섭게 돌변했죠. 사실 굉장히 무서운 캐릭터인 것은 맞습니다. 김소영한테만 무섭지 않았던 사람인 거죠. 김병인은 김소영을 정말 오랜 시간 동안 사랑해왔지만 김소영의 변화에 대해서 눈치를 채지 못했죠. 사실 그럴 법도 한 게 조선시대를 살아가는 사람이 어떻게 영혼가출을 이해하겠어요. 김소영의 낯설고 다른 모습들을 보면서 김병인은 단순히 소영이가 자결을 한 이유로 기억을 잃고 혼란스러워 그런다고 생각했던 거죠. 궁 안에 있는 모두가 그렇게 생각을 했었던 거죠. 이전과는 다른 소영이의 언행을 보면서 자결의 후유증으로 아직 정신을 못 차린 거라고 생각한 거죠. 그런 중전에게 김병인은 마지막까지도 손을 내밀었지만 결국 중전은 자신이 김소영이 아니라는 것을 명백하게 밝혔는데요. 처음엔 믿지 않았던 김병인이 깨닫게 됩니다. 어릴 적 자신에게 다정하고 침착했던 김소영이 지금은 천방지축으로 날뛰고 있는 중전과는 너무도 다른 사람이라는 사실을요. 멘붕이 온 거죠. 그래서 더 폭주를 한 것입니다. 자신이 궁에 들어와서 중전을 지키고 보살피기 위해서 뒤에서 해왔던 수많은 노력들과 자신의 마음이 허무해진 거죠. 김소영이 아닌 다른 존재를 위해 애를 써왔던 게 되니까요. 거기다가 자신이 사랑하는 김소영은 어디로 간 건지 사라지고 없으니 분노가 끝까지 치밀어 오른 거죠. 김병인은 중전의 목숨을 지키기 위해서 부단히 노력하고 있는 중에 김좌근과 대왕대비에게도 환멸을 느끼고 있었습니다. 병인은 단순히 권력을 탐하고 소영이의 남편 자리를 탐하던 인물이 아니었죠. 그저 자신이 사랑하는 사람의 행복과 안위를 지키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었습니다. 그 옆자리가 꼭 자신이 되어야 한다는 것이 아니라 곁에서 묵묵히 지키고 있기만 해도 만족하는 인물이었던 겁니다. 하지만 김좌근과 대왕대비는 끊임없이 중전을 죽이려고 드니 김병인도 더 이상 가만히 있을 수 없었던 거죠. 가문을 배신합니다. 소영을 위해서요. 그래서 김병인이 만들어 놓은 것이 있죠. 그것은 바로 통문입니다. 역모를 꾸미는 통문이죠. 십팔 회에서 나왔다시피 김병인은 양쪽 가문의 대신들에게서 증좌를 받아냈죠. 역모에 가담을 했다는 증좌입니다. 김병인은 대외적으로는 양가의 동맹을 돈독하게 하겠다고 양 가문이 균형 있게 공생하기 위함이라고 합니다. 연대 책임을 갖게 한다는 명분으로 다같이 한 배를 탔다는 증좌를 위해 이것에 서명을 하라고 한 것이지만 사실 김병인의 진짜 목적은 그것이 아니었죠. 김병인은 이들의 목숨줄을 다 쥐고 있으려고 한 것입니다. 누구 하나 배신을 하거나 힘을 쓰지 못하게 하는 거죠. 그리고 이것을 추후에 철종이 이 통문을 보게 된다면 왕을 폐위시키고 새로운 왕을 세운다는 이런 역모의 행위로 인해서 모두를 사형에 처할 수 있는 거죠.
김병인의 이 모든 행동은 오로지 중전을 위한 행동입니다. 끊임없이 중전을 제거하려고 음모를 꾸며 중전을 위태롭게 하는 양가의 그 누구도 중전을 해하기 위해 힘을 쓰지 못하도록 묶어두는 겁니다. 이러한 사실을 김좌근이 알게 되죠. 그리고 대왕대비 귀에도 들어가고요. 양 가문 모두에게 큰 타격을 입히는 이 통문을 김좌근의 손에 들어가게 된다면 김좌근은 절대적인 권력을 쥐게 됩니다. 김좌근은 대왕대비에게 가져다 드리겠다고 약조를 하죠. 김좌근이 양아들 김병인을 내치지 않고 기다리고 받아준 이유가 무엇 때문이었을까요? 김좌근은 김병인의 그런 능력을 충분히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중전을 위해 무슨 짓이든 하는 것을 알고 있었던 거죠. 그것을 잘 이용해서 자신의 편으로 김병인을 끌어들이는 순간만을 기다리고 있었던 김좌근입니다. 이제 김좌근은 김병인에게서 그것을 빼앗을 일만 남았네요. 김병인을 죽여서라도 반드시 통문을 손에 넣을 것입니다. 철인왕후는 앞으로 단 이 회만 남은 상황에서 철정과 중전이 어떻게 협력을 하여 이 험난한 상황들을 헤쳐나갈지 기대가 됩니다. 드라마 핑까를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